예, 이거는 시나노 골드. 며칠 갔다 왔는데 사과 별로 안 커 보입니다. 날씨가 더워서 별로 성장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. 제가 욕심이 많은 건가? 마음에 안 드네. 더 있다 올걸. 더 있다 올 수가 없었습니다. 방제를 해야 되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하. 꼭지가 너무 짧아. 큰일 났네. 어허. 며칠 갔다 오면 사과 푹 크는데 그렇게 별로 안 컸네. 너무 고온이면 성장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조금 컸습니다. 제가 농담입니다. 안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? 한 6일 전에 제가 갔다 왔는데 독수리. 이제 내일 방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4차 방제, 예, 방제하려고 급하게 올라왔습니다. 실리콘도 씌웠고, 이제 물 주면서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. 빠진 거는 어지간히 이제 솎아냈는데, 그래도 빠진 게 있으면 저기도 아직 있는데 손이 안 들어간다. 손이 안 들어가네. 수세는 딱 됐고, 뭐 크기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알 수 없지만 맛은 좋을 것 같네요. 원래 조금 제가 적게 달았습니다. 내년 결과지 만든다고 양보를 많이 했으면 마음을 비우고, 저기 두 개, 예, 두 개, 예, 그래 두 개짜리 있네. 두 개짜리, 세 개짜리 아직도 나옵니다. 한번.
자, 저는 폭염 때문에 일소망을 씌워놓습니다. 예, 골드가 껍질이 얇아서 표피가 잘 상합니다. 상해서 그쪽으로 균들이 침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탄저, 겹무늬 막 이런 게 많이 생기는데, 그래서 저는 일소망을 씌워놓습니다. 1년 내내 씌워놓습니다. 이제 원래 같으면 이제 씌워놓은 보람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더 씌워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다 씌운 게 아니고 일부만 씌웠는데, 저쪽에는 아직 연식이 나와서 안 씌웠는데 저희도 내년엔 다 씌울 겁니다. 아유, 여기 아직 3개짜리 필요 없죠. 아, 이것도 빨리 땄으면 가지가 난다는데 늦었어. 가지 하나 못 만들었습니다. 손에. 저는 빨리 하면은 가지가 나오는데 늦었기 때문에 주인장 손에. 자, 에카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에카는 필요 없습니다. 사과 품질도 안 좋고 굳이 뭐 그런 데까지 달 필요는 없습니다. 진짜 꽃이 없고 할 때는 뭐 달지 몰라도 지금은 저는 달지 않습니다. 저만의 스타일입니다. 정답은 아니고요. 아, 이건 가지가 길어서 여기까지만 놔둘게요. 엽수가 원래는 좀 제가 많이 작년보다 열매 하나당 엽수를 좀 많이 가져나가려고 그렇게 하는데, 글쎄요, 두 개, 더 많이, 세 개는 안 됩니다. 두 개만 키우겠습니다. 예, 요거는 하나우지입니다. 6년, 5년. 아, 제일 늦게 젓갈라서 그런가 사과 상태는 별로 안 좋네. 아직도 뭐지, 좀 더 커봐야 알 것 같아요. 지금 봐서는 조금 생육 상태가 별로 좋진 않아요. 첫 가수는 그래도 제법 되는데 첫가가 제일 늦어가지고 힘이 좀 약한 놈들입니다. 아, 너무 가무네. 너무 가무고. 아, 원래는 이제 폭염하고 싸운 것 같아요. 한 3, 4, 5년 전에 어마어마하게 더운 해가 있었는데 원래는 벌써 아직 5월달인데도 이렇게 덥네요. 아, 심히 좀 걱정이 됩니다. 하여튼 물관리 잘 하시고, 이런 시기에는 풀도 키우시는 게 좋아요. 저 풀을 제초 작업을 하고 울산을 갔다 왔는데, 풀이 하나도 안 자랐네. 자, 이 밭은 1차 적감하고 2차 적감 아직 안 한 곳입니다. 아, 뭐 두 개, 세 개짜리는 많이 없는데 그래도 뭐 나오겠죠. 적과는 사과 수확할 때까지 계속 해야 됩니다. 금방 이제 펌프 돌리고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. 돌아보고. 야, 근데 가물기 너무 가무네. 지금 와서 정가온 관수 작업하고 있습니다. 물을 충분히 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어설프게 줘서는 도로 감질나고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원래는 올여름날 폭염하고에 뭐 어떻게 대처하느냐 봤어요. 예, 이거는 골드 이축 가원입니다. 울산 갔다가 어제 왔는데 너무 가물라서 지금 관수하고 있고, 원래는 진짜 폭염하고 뭐 싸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어마어마해서 오늘은 잠깐 비가 내려서 좀 선선한데 아침에 방제하려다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, 저 미축 이제 측지 나오는 거 한번 상태 보려고 있습니다. 요런 놈들은 뭐 잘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만 나와도 뭐 내년에 제가 원하는 만큼 착과수 충분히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, 골드가 생각대로 말을 좀 잘 안 듣는 놈들입니다. 이놈들이. 꽃을 다 땄는데도 안 나오네. 그리고 밝은 데도 였고 해도 힘이 좀 딸리네. 하여튼 골드는 쉽지 않아요. 제가 해보면 그렇습니다. 제 생각대로 딱딱 안 됩니다. 제 생각 이 정도 되면은 쫙 이 측지들이 쭉쭉쭉 밀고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. 하여튼 골드는 하고 성공하시려면은 무조건 측지 발생을 많이 시키셔야 돼요. 특히 밀씨, 뭐 이축, 다축 다 마찬가지입니다. 뭐 그런 대로 뭐 아주 만족하지는 못해도 뭐 이 정도만 해도 그 내년도에 뭐 제법 착갈시켜서 이제 내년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돈을 벌어주는 가훈으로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 뭐 큰 욕심 안 부리고 뭐 이 정도만 돼도 될 것 같아요. 자, 원래 너무 가뭄입니다. 원래 진짜 폭염하고 싸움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와서 늦게 와서 정가온에 물만 돌리는데, 역대급 폭염이 원래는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한 몇 년 전에 한번 그런 해가 있었어요. 너무 더워갖고 홍로가 색이 안 나서 누렇게 떴다 그러나, 하여튼 그런 해가 있는데 원래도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심히 좀 걱정이 됩니다. 너무 힘들죠. 좀 작업하는 사람도 힘들고.
하여튼 사과도 힘들고. 여기는 좋네. 저 가쪽에 수세가 약해가지고 많이 안 나오는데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합니다. 내년에 이제 내년부터 진짜 한 나무에, 자, 한 나무에 많이는 못 달아도 한 20, 30개는 착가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유목들은 순이 멎으면 안 됩니다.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. 유목들은 순이 계속 쭉쭉 올라가야 되지, 진짜 멈추면 안 돼. 뭐 힘이 없다는 겁니다. 작년에 그런 현상이 있어서 원래는 진짜 신경 써서 좀 올리고 있는데, 키는 많이 안 올라갈 겁니다. 키는 한 50에서 70, 많이 올라가야 70. 근데 키를 저는 안 올립니다. 안 올리는 스타일이라서. 키를 올리면 이축 다축은 실패입니다. 특히 이축은. 내년 내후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골드 한 3m 전후에서 이축은 통제해서 관리할 겁니다. 뭐 그 정도는 이제는 뭐 조금 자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노하우도 있고 요령도 있고, 골드를 제가 벌써 7년째 키우다 보니까 나름 노하우도 있고. 자, 요 정도 나무도 딱 좋습니다. 자, 힘차이 나네. 이 고온이라도 요 정도 수세가 딱 좋아요. 좀 밀어 올린다고 이제 좀 올라간 것 같아요. 골드는 이축나무는 좀 한 줄이 조금 약한 듯 한데 이쪽은 괜찮은 것 같네. 6일 만에 와서 한번 돌아봤더만은 나무에 이제 자람새도 괜찮고 열매는 큰 걸 뭐 기대하지 않습니다.